안녕하십니까, 모밀모밀 세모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뭔가 좀 되게 오랜만에 찍는 듯한 느낌이 좀 듭니다. 그 전에 사실 저희가 세모밀을 촬영을 할 때 항상 핸드폰으로 찍을 때 저기 가가지고 버튼 누르고 앉아가지고 찍어보고 이게 잘 맞는지 아닌지 체크를 하려고 했으나 어 제가 이렇게 애플워치를 어떻게 또 구매를 하게 됐어요.
야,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어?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사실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어, 윤 여사가 사주긴 했습니다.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전혀 부럽지가 않아.
아, 그래서 제가 이것도 자랑 겸 지금 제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
네가 가진 게 많겠니? 내가 가진 게 많겠니?
예, 지금 제가 잘 나오고 있는지 체크할 수 실시간이에요. 여기서 이거 누르면은 막 녹화 풀리고 녹화되고 막 그래요. 아, 이런 거 알라나 모르겠네. <clears throat> 애플워치 처음 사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다. 오늘은 사천식 마라샹궈를 한번 해볼까 봐요. 이게 우리 최주임님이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요게 사천식이니까 쓰촨, 쓰촨이 이제 어, 어, 사천식 그대로 만든 마라소스로 사용해 입안이 얼얼해지는 강렬한 마라샹궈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십오 분이고 이 인분이고 냉장 보관이라고 해요. 아 참, 그리고 잊지 말고 제가 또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게 오늘은 칭따오 non alcohol, non alcohol이에요. 저 non alcohol 처음 봤어요. 그리고 이게 조금 매울 것 같아서 정통 꼬바로라고 해서 피코크, 피코추죠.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가격을 전혀 듣질 못했는데 일단 한번 소개. 어, 이게 뭐야? 자, 그러면 시리야, 세모밀 십오 분 타이머 설정해줘. 자, 첫 번째 재료 준비하기. 포두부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서 준비하기. 끓는 물에 포두부와 납작당면을 넣고 구 분간 삶은 채, 삶은 뒤 채 건져 받쳐놓기? 이게 포두부라고 하네요. 나는 이게 포두부인지도 몰랐어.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니까 일 센티미터가 이렇게겠죠? 지금 누가 봐도 일 센티미터죠? 그렇지. 와, 난 진짜, 와, 자가 없어도 살면 살 수 있어. 곧바른 사람이니까요. 전 법 없어도 사는 사람이 아니라 자 없어도 그냥 올곧게 살 수 있습니다. 심성이 워낙 올곧고 바르기 때문에 보세요. 꾸불꾸불함이 전혀 없죠? 구 분간 삶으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냅두고 면도 일단 잘라줍니다. 아, 강남역에 밀키트 전문점이 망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오프라인 매장에서 사는 게 큰 의미가 없나 봐. 그냥 온라인으로 이렇게 주문을 해서 먹는 게 거의가 한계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좀 속상하긴 했어. 밀키트 전문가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좀 그랬다. 이걸 왜 삼 등분으로 잘라야 되는 거지? 일단 이거 빼고. 와, 냄새가 어떻게 전혀 안 나지? 진짜 얘네 깔끔하게 했나 봐. 오케이, 이 상태로 삼 등분 할게요, 바로.
삼 등분이죠? 이렇게 삼 등분으로 잘랐습니다. 고기 삼 등분 잘랐고, 얘는 다 이렇게 뜯어야 되는 거니까 결국 이렇게 뜯어가지고 핏물 좀 빼줍시다. 핏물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피, 어차피 피, 아, 그치. 피 먹으면 좀 그렇지. 드라큘라도 아니고, 그쵸? 포두부와 납작당면을 넣고 구 분간 삶기. 오케이. 거의 플라스틱인데? 그래, 믿어. 난 프레시지 믿으니까. 여태까지 프레시지가 막 맛이 막 심각하게 없었다는 없었거든요. 전 프레시지 뭐 광고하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근데 진짜 맛이 있어. 일 위는 일 위인 이유가 있어. 확실히. 그건 있는 거야. 자, 핏물을 조금 빼줘 보도록 할게요. 핏물이 사실 거의 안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비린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최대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렇게 중간중간 들러붙지 않게 좀 휘저어 줄게요. 바닥에 붙거나 그러면 피곤해지거든요. 피곤해지면 자면 되지만 그래도 얘네는 진짜 피곤해져요. 이거는 프레시하네. 그 윤 여사님은 어디가 좋아가지고 저를 사귀셨나요? 네? 아, 왜요? 아, 여쭤볼 수 있잖아요? 제가 끈질기게 쫓아가가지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받아주신 것 같아요. 왜 사귀어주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뭐 부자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잘생긴 것도 아니고 막 그렇다고 막 막 그 남자의 그게 되게 큰 것도 아니고. 왜요? 아니 왜요? 왜 웃으시는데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암튼 되게 행복합니다. 여기 앉으실래요? 왜? 저 여기 앉아. 아니야? 어.
내가 좋아하는지 다 말하고 싶은데 많은 사람들에게 그 매력을 들릴 순 없지.
네. 아하. 그럴 수 있다. 맞아. 그럼 남의 게 될 수도 있거든요. 흠. 자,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핏물을 뺀 거를 다 넣을게요. 떼서. 자, 중불에다가 이미 한번 팬을 달궜기 때문에 그대로 빼서 이제 약간 중불 조금 세게. 이게 아무래도 중국 음식은 좀 기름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뭐 이거는 일반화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중국 음식에서 제가 기름이 안 들어가는 걸 사실 거의 본 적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렇지 않아? 중국 음식 좋아하세요?
네.
아, 포두와 납작당면 넣습니다. 와, 뜨거!
진짜
아! 하! 아니 왜 맨날 왜 튀기는 거야 도대체가. 아, 아, 아 뜨거. 이게 물 묻어 있어서 그런가? 으흐! 근데 뭐 넣는 거 맞나? 팬에 오일 넣고 소고기 넣은 다음 볶아주고 야채와 포두부. 어, 야채도 넣는 거야? 아씨, 야채도 넣는 거 맞아? 아, 야채 넣는 거구나. 야채 넣는 거래. 야채 넣고 마라 소스를 넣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혹시 요리 같은 거 잘하세요? 못하세요? 하, 망했다. 저는 평생 밀키트를 먹고 살아야 할 운명인가 봅니다. 예, 뭐 그럴 수 있죠. 밀키트 요즘 잘 나오니깐요. 저는 선견지명이 있어요. 밀키트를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였습니다. 그럼 이렇게 볶아주고요. 숨이 좀 죽었다 싶을 때 마라소스를 넣는 거야. 마라소스 고! 야! 시뻘건 마라소스를. 우와! 엄청 맵겠는데? 불 좀 줄이자. 오케이. 와, 매운 냄새 확 난다. 아, 이제 볶아줍니다. 이렇게. 이게 그리고 중국 음식은 웍 같은 걸로 이용해서 파파박 이렇게 굽잖아요. 굽는데 볶잖아요. 저는 그런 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저 불을 무서워하거든요. 저는 물을 좋아해서, 그래서 약간 불 속성을 가진 여성분들 보면 무섭나 봐요. 불이에요, 물이에요? 에? 에. 물이에요? 아, 물. 물 많이 드시긴 하더라. 물 많이 드시더라고요. 저도 물 많이 드시는 사람 좋아해요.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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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뭐 그래요. 자, 그리고 다 볶아줬습니다. 지금 이제 충분히 냄새 나고요. 바로 끄도록 할게요.
어, 이거 얼얼하다. 지금 딱 먹기 전에도 이미 얼얼해요. 냄새가 이미 확 얼얼하고. 음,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일단 두 개를 만든 거는 이제 이걸 또 함께 드실, 어, 윤 여사님이 계시기 때문에, 윤 여사님 잠깐 이렇게 오시겠어요? 네, 여기, 여기 오세요. 여기서 옆에서 드시라는 거예요. 네. 윤 여사님 이렇게 잠깐 오셔서, 네, 옆에서, 네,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맛있겠지?
응.
뭐 먹을래?
난 작은 거?
둘 다 비슷해요. 음, 둘 다 비슷해요. 이게 양이 많지 않으니까, 음, 약간 에피타이저로 먹고 이따가 짜장면 또 시켜 먹자. <laughs> 왜요? <laughs> 일단 고기랑 면랑 같이 먹어볼게요. 아, 짠데? 이거 같이 먹어야겠다. 아,
너도 빨개.
원래 그 짠가? 정말 사천식이면 진짜 사천식으로만 딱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약간 그 좀 어중간한 것 같아요. 매울 거면 진짜 확 매워가지고 막 입이 얼얼할 정도면 오히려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 계속 먹었을 것 같은데 그런 느낌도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먹을 수 있다는 게 그렇게 맵지 않다는 거거든요. 땀은 나요. 신기하게 계속 땀나. 매워가지고 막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엽떡 먹으면 막, 막 이러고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지금 땀만 나는 거면 좀 오묘하게 매운 것 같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저는 지금 이 꿔바로우랑 같이 먹고 맥주랑 같이 먹으니까 괜찮긴 한데 솔직히 조금 프레시지 밀키트 중에서는 가장 하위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건 마라샹궈를 기존에 좋아하셨던 분들이 먹더라도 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야채 신선도 괜찮았고 내용물 좋았지만 조금 아쉽다. 고기 양은 충분했지만 전체적인 밸런스 중에서는 나머지 면이나 그런 게 조금 더 많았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은 양념은 짜다. 아쉽습니다. 십 점 만점에 저는 사 점 드리겠습니다. 어, 오월이에요. 음. 아, 왜 웃어요? 오월은 우리의 달, 우리의 세상. 그대 보고 있어 지금? 보고 있는 거야? 음. 아름다운 눈동자에 건배 할래? <laughs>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잘한다.
왜요?
너무 잘한다.
뭐 제가요?
응.
음.
귀여워.
아우 짜!
근데 되게 작아, 오빠.
어, 이거 너무 좀 과했어. 여러분들 바이.
이게 마라, 아, 마라향이 나면 좋은데 너무 약하다.
음, 그러니까.